이괄의 난의 이괄 편입니다. 천오백팔십칠 년 선조 때에 태어나서 천육백이십칠 년 이월 십사일 인조 때까지 삼십칠 세를 살았다. 경기도 여주에서 태어났고 아버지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다. 십구 세인 천육백육 년에 무과에 급제하여 선전관이 되었다. 그 후 형조좌랑, 태안군수, 한성부 판관, 고령군수, 제주목사 등을 지낸 등 십 대 후반부터 높은 관직을 오갔다. 하지만 선조 말기부터 불량한 근무태도와 월권행동, 광해군 때는 허락 없이 군량과 무기를 조성하였다는 이유로 쫓겨날 뻔한 기록이 있다. 그 밖에도 군법을 사사로이 어겼다는 기록들이 나오는데 이러한 것은 이괄의 과격한 성품을 보여주는 것이다. 삼십오 세인 천육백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함경북도 병마절도사로 임명되어 임주로 떠날 준비를 할 즈음 김유, 이귀 등이 그의 재주와 지혜가 많음을 인정하고 반정의 비밀 계획을 알려왔다. 이괄은 당초 이들의 요청을 거부했으나 함경북도 병마절도사에 부임하여 있을 때 신경유가 협박하다시피 권유하므로 그를 따라 상경 천육백이십삼 년 삼월에 이귀, 김유 등의 반정 세력과 합류하여 인조 반정에 가담하였다. 삼십육 세인 천육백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인조 반정이 일어난다. 거사 당일 능양군을 주축으로 해서 반정군을 지휘해야 할 김자점이 예정시간에 도착하지 않자 이괄이 부서를 나누는 등 온갖 계획을 도맡아 반정군을 진두지휘하였으나 정보가 누설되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김유와 이귀 등은 반정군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처럼 행세하였다. 특히 반정군의 대장을 맡기로 한 김유는 거사 장소에 나타나지도 않고 자신의 무관함을 보이기 위해 집에서 근신하고 있었다. 이괄이 대신 대장을 맡아 군사를 움직이자 김유는 그제서야 뒤늦게 현장에 나타나 반정에 합류했고 이괄은 바로 병사를 이끌고 한성부를 수색하여 광해군을 체포한다. 이괄은 인조반정 성공 후 이 등 공신에 책봉되고 한성부 판윤으로 임명된다. 이괄은 인조반정을 성공시키는데 주도적 역할을 하였으나 본인은 이 등 공신에 책봉되고 소극적이었던 김유, 이귀 등은 일 등 공신에 책봉된 것에 대해 불만이 컸는데다 겨우 한성부 판윤에 임명된 것에 대해서도 불만이 커 한성부 판윤이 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사직하겠다고 하였다. 최종적으로 훈록을 결정하는 자리에서 이귀가 반정하던 날 이괄의 공적이 많았다고 역설하였으나 김유의 고집으로 이 등 공신에 책봉되고 만다. 그래서 이괄은 김유에게 큰 불만을 품고 있었다. 얼마 후 후금과의 국경 분쟁이 인조의 핵심 현안으로 떠오르자 이괄은 평안도 병마절도사로 임명되어 영변에 출진, 성을 쌓고 국경지대를 수비하는 데 총력을 기울였다.
인조는 이괄을 매우 신임하여 조선의 최고 정예군단 만 오천 명을 맡김은 물론 직접 어금을 내려주고 이괄의 수레를 왕의 손으로 밀어주기까지 했다고 한다. 이괄이 자신이 보낸 금부도사를 죽이고 반란을 일으켰다는 보고조차 전혀 믿지 않았을 정도였다. 삼십칠 세인 천육백이십사 년 일월 아들 이전이 지식층과 사귀다가 공신들의 횡포로 인한 시정의 문란을 개탄하는 것이 과장되어 반역의 무고를 받게 되고 이괄을 직접적으로 영입했던 이귀마저도 이괄의 아들을 역적모의에 엮기 시작했다. 결국 인조는 반정공신 이귀의 이괄을 체포하라는 등살에 견디다 못해 적당한 온정을 베풀어서 이괄의 아들만 데려오라는 절충안을 내놓는다. 그러나 이괄은 무능하고 의심 많은 공신들에 대한 적개심이 폭발하여 역적의 아비가 무사한 경우가 있느냐며 영변으로 이괄의 아들을 데리러 온 인조가 보낸 금부도사들을 살해해버린다. 결국 이괄은 천육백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항회 백 명을 선봉장으로 하고 휘하의 정병력 만여 명을 이끌고 영변을 출발하여 반란을 일으킨다. 이괄은 토벌군과의 전투를 극도로 회피하며 철저하게 산속 오솔길만을 통해 진군했으며 관군으로 징발되어 빈 고을들을 빈집털이하여 쌀과 군수품을 노역하는 식으로 보급 문제를 해결했다. 그의 행군 속도는 무척 빨라 관군 측에서는 소재조차 확인하지 못할 경우가 많았다. 이괄군이 관군과 처음 접전하게 된 곳은 이월 이일 황주 신교에서였다. 이괄은 이곳에서 관군을 대파하고 선봉장인 박영서 등을 사로잡아 죽였다. 이월 칠일 임진강 마탄에서 관군은 이괄의 기습으로 전멸에 가까운 대패를 당했고 이때 죽은 장수들이 임진왜란부터 활약한 베테랑 장군들이라 인조는 패닉 상태에 빠졌다. 이월 팔일 이괄군이 임진강을 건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인조는 내통 위험이 있다는 김류의 주장으로 기자한 후에 삼십칠 명의 정적들을 몰살시키고 그날 밤 서울을 버리고 수원으로 향한다. 인조가 즉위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았을 때이다. 인조는 다시 십이일 새벽 공주로 피난을 가 공산성 쌍수정에 기거하면서 육 일간 반란군의 진압을 기다린다. 인조는 피난 가기 전 한성에 살던 이괄의 부인과 며느리까지도 참수를 시켜버렸다. 이런 명분이 없는 숙청 때문에 백성들의 민심이 매우 악화되었다. 덕분에 조정의 등돌린 민심은 이괄을 지지했고 그때 이괄의 아우 이순은 급히 모은 수천 명을 거느리고 북악의 북쪽에서 이괄 일행을 영접하여 앞을 인도하였다. 또 각 관청의 서리와 하인들도 의관을 갖추고 나와 영접하였으며 한성의 백성들은 길을 닦고 길 위에 황토를 펴고 극진히 환영하여 맞이하였다. 이월 십일 이괄군은 마침내 서울에 입성, 경북청의 예터에 주둔하고 선조의 열 번째 아들 흥안군을 왕으로 세웠다. 지방에서 반란을 일으켜 서울을 점령한 것은 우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다.
다음날 새벽 이괄은 길마재에 점령한 관군의 병력이 작은 규모라는 점을 파악하고 저 정도 병력은 점심 먹기 전에 처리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지 방을 붙여 큰 싸움이 있으니 구경하고 싶으냐 오라고 대대적으로 홍보했다. 백성들도 얼씨구나 하고 구경을 갔다. 당시 한성의 백성들 입장에선 누가 이겨도 상관없는 전투였다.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인조의 인성도 아니었고 여기에 이괄 측도 별 메리트가 없었고 날라리로 유명했던 흥안군도 인조보다 명분에 빈약했다. 백성들은 그냥 재미있는 구경거리 정도 생각하고 새벽 일찍 구경하러 갔다. 이리하여 이 전투는 이월 십일일 아침 다섯 시경에 수많은 백성들이 몰린 가운데 펼쳐지게 된다. 점심을 먹기 전에 끝내겠다던 생각과는 달리 전투는 네 시간 이상 지속되어 이괄의 군대는 만만치 않은 피해를 입는다. 그런데 전투 중 하필 이괄의 진영으로 엄청난 돌풍이 불어 이괄의 군기가 제대로 서지 못하고 자꾸 기우는가 하면 관군이 고춧가루를 살포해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남이홍이 기지를 발휘해 이괄이 도망친다 라고 외쳤고 이괄의 군대는 그 소리를 듣고 이괄의 명령을 무시하고 전부 도망가서 와해되고 만다. 관군 입장에선 그야말로 기적 같은 역전승이었다. 성벽 위에서 구경하고 있던 한성 주민들은 이괄군이 패배하자 서대문을 지키던 이괄군을 몰아내고 성문을 걸어 잠가버렸고 결국 이괄군은 한성에서 물러나게 된다. 이괄은 함께 군을 지휘했던 한명련과 함께 백여 군졸만 이끌고 경기도 광주를 거쳐 이천으로 도망가다가 이월 십사일 밤중에 잠을 자던 중 부하 장수 기익현 이수백에게 목이 잘리고 만다. 이로써 이괄의 난은 평정되고 이괄 한병연의 수급이 인조가 있던 공주의 상수성에 도착하게 되고 인조는 이십이일 환도하였다. 이괄이 왕으로 세운 흥안군 또한 왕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국문도 없이 간신배 신기원에 의해 처형당하였다. 반란에 실패하자 한명련의 아들 한육, 한택 형제 등이 후금으로 도망가 국내의 불안한 정세를 알리고 남침을 종용하게 된다. 이러한 움직임은 삼 년 뒤인 천육백이십칠 년에 일어난 정묘호란의 원인이 되었다. 여진족을 상대해야 할 관군 및 지휘관 상당수가 이 난으로 인해 사라져버려 조선 북방의 전투력은 와해돼버렸고 도망친 이들이 이괄의 난 진격 루트를 그대로 알려주는 바람에 정묘호란 당시 청군은 이전에 어떤 침략군보다 빠르게 내려와 한양을 점령해버리게 된다. 청나라의 홍타이지도 정묘호란을 일으키기 전에 가능성이 있는지 의심하면서 망설였는데 이괄의 난 때 도주한 이들이 열성적으로 조선의 방비가 없다고 설득해 정묘호란을 부추겼다. 이괄의 목을 가져온 두 사람은 용서받고 하위직이 남아 벼슬을 살게 되지만 이수백은 마탄 전투에서 패하여 목이 잘려진 장수들의 자식들에게 대낮에 목이 잘리는 변을 당했다. 반면에 기익현은 조용히 살다가 천수를 누렸다. 이괄이 죽은 후 그의 형제의 손자인 이봉령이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았는데 이때 이봉령은 숙모인 진주 강씨의 강보에 쌓여 충청남도 서산군 해미를 거쳐 태안에 숨어 살게 되었다.
이후 이괄의 후손들은 조선시대 내내 고성이씨라는 성씨를 사용하지 못하고 진주이씨로 본관을 숨기고 생활하다가 대한제국 멸망 후에 고성이씨로 환원하였다. 이괄은 무과 출신이었으나 문장과 서예에도 능하였다. 그러나 이괄의 난이 실패로 돌아가고 그 역시 역적으로 몰리면서 그의 작품과 저술은 대부분 사라졌다. 이후 이괄의 이름은 그의 아버지와 함께 문중의 족보에서도 빠졌다가 천구백삼십 년 이후 다시 실리게 되었다.